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욥기 6장 14절에서부터 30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24절에서부터 26절을 읽겠습니다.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아멘. 욥기 6장 14절에서부터 30절 말씀을 본문으로 내 친구에게 가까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돋보기를 끼우는 이유는 안경 쓴 것이 훨씬 나아 보인다는 이야기를 듣지만 이것 때문은 아닙니다. 돋보기 없이는 책과 글을 읽을 수 없고 글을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돋보기를 필요로 하는 시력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잘못 읽어 길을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잘 봐야 실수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흐릿한 것으로 지레짐작하다가는 문제를 만나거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인간관계의 문제가 이러지 않나 싶습니다. 자세히 살피지 않고 지레짐작함으로 일어나는 오해와 오판입니다. 상대방을 자세히 살피지 않은 채 내 짐작으로 혹은 내 경험으로 판단할 때 벌어지는 오해와 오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태도는 일종의 폭력인 셈이지요. 상대에게 아픔을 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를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이 그를 찾아온 친구들로부터 받은 아픔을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과연 욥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코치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욥은 하루아침에 쫄딱 망한 사람이었습니다. 동방에서 최고의 갑부였던 욥이었지요. 여기에 화목하고 다복하기까지 했습니다. 더욱이 의인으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모든 사람으로부터 부러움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재산만 잃은 것이 아니라 그 애지중지하던 자녀들도 모두 잃었습니다. 이 기가 막힌 상황에 아내마저 그를 저주할 정도였으니 그의 형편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 것은 결코 욥의 잘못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순전히 욥의 믿음을 시기한 사탄에 의해 이 끔찍한 고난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충분히 억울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욥은 결코 억울해하지 않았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찬양과 고백을 드릴 뿐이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참으로 이런 상황에서 이러한 찬양과 고백을 드리다니 놀라울 뿐입니다. 어쩌면 욥과 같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욥의 이 신실한 모습은 소위 욥을 위로하겠다고 온 친구들이 나타난 이후부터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이유가 무엇일까요? 욥의 형편을 보자마자 친구들은 너무나 기가 막혔습니다. 이럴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2장 11절에서부터 13절입니다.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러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욥의 모든 것을 알고 있던 친구들이었기에 욥의 이 형편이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7일 동안 서로 아무 말도 못하고 지냈겠습니까? 누가 봐도 욥의 형편은 끔찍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욥에게서 듣지 못했던 말이었습니다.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말이었습니다. 1장 21절과 2장 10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앙을 고백하던 욥이 아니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랬을까요? 욥이 갑자기 미친 것일까요? 아니면 욥이 드디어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낸 것일까요? 아닙니다. 모두 아닙니다. 다 아닙니다. 친구들을 보자 그냥 서러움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이 친구들이라면 그 어떤 모습을 보여도 다 이해해 줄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터트린 자기 해제였던 것입니다. 1장 21절과 2장 10절의 고백 말고 또 하고 싶었던 말을 한 것입니다. 3장 25절과 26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의 이 고백은 이중적이지 않습니다. 자기 모순적이지도 않습니다. 욥이 아프다는 것을 정직하게 고백한 것입니다. 친구들아, 나 너무 아프다. 나 너무 무섭다.
그런데 친구들은 이 말을 오해했습니다. 아, 욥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혹시 신앙에 문제가 생긴 것인가? 이렇게 오해하자 찾아온 목적을 바꾸었습니다. 위로에서 훈계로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이 훈계는 폭력이었습니다. 4장 7절은 연장자인 엘리바스의 훈계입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엘리바스의 말인즉 자네가 지금 당한 것이 자네 문제 때문인 게 분명하군. 회개하시게. 여러분이 보시기에 훈계인 것 같습니까? 폭력인 것 같습니까? 폭력입니다. 훈계 같지만 폭력인 엘리바스의 또 다른 말을 보시죠. 4장 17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말은 그동안 내가 의로운 척한 것 아니냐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기에 욥의 상황에 대고 할 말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해서는 안 될 말이었습니다. 물론 엘리바스가 위로의 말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또한 위로를 가장한 찌르는 말이었습니다. 오히려 엘리바스는 자신이 잘났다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5장 8절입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5장 17절도 보시지요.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혹시 우리의 언어 태도에 위로로 착각하는 폭력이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힘들지? 누구나 겪는 일이야. 그러니 힘내. 아프지? 아파야 청춘이야. 조금만 참으면 다 지나가. 엘리바스의 말에 반응하는 욥의 태도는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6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욥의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요? 너희의 말만 의롭고 중요하구나. 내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구나. 사실 욥이 친구들에게 기대했던 것은 그냥 내 말만 들어줘였습니다. 14절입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새 번역으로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든 말든 내가 이러한 절망 속에서 허덕일 때야말로 친구가 필요한데.
22절에서 23절을 더 읽겠습니다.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냥 내 말만 들어줘 입니다. 난 지금 위로가 필요해 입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욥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흘러들었습니다. 15절입니다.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는구나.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친구라는 것들은 물이 흐르다가도 마르고 말랐다가도 흐르는 개울처럼 미덥지 못하고 배신감만 느끼게 하는구나. 여러분의 생각에 욥이 무슨 말을 듣고 싶었을 것 같습니까? 힘들지. 누구나 겪는 일이야. 그러니 힘내. 아니라 힘들지 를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프지. 아파야 청춘이야. 조금만 참으면 다 지나가가 아니라 아프지 이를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에게 한 말 중에 28절이 있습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야 뜻이 분명해질 것 같습니다. 내 얼굴을 좀 보아라. 내가 얼굴을 맞대고 거짓말이야 하겠느냐? 공동개정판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제발 이리로 얼굴을 돌려주게. 자네들의 얼굴을 쳐다보며 속 이야기 하겠는가? 욥이 친구들에게 호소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제대로 봐달라는 호소였습니다. 가까이 와서 내 진심이 무엇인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봐달라는 말이었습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봐달라는 것 외에 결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친구의 이 호소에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그 친구에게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얼굴을 똑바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를 자세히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친구의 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바로 이 태도가 친구의 태도입니다. 그런데 이 태도는 친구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태도는 가족에게도 필요한 태도입니다. 가족에게 가까이 가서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고 자세히 읽는 것이며 무엇보다도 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태도는 우리가 사랑해야 할 모든 이웃을 대하는 태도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가까이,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가까이 가서 힘들고 아픈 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망과 충고와 훈계가 아닌 위로를 해야 합니다.
굳이 책망과 충고와 훈계가 하고 싶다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책망과 충고와 훈계는 성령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나는 위로만 해도 성령님께서 친구와 가족과 이웃에게 필요한 책망과 충고와 훈계의 메시지를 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로자로 살면 됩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내 친구에게 가까이, 내 가족에게 가까이, 내 이웃에게 가까이. 우리는 위로자입니다. 아멘. 주님, 위로자가 되겠습니다. 충고와 훈계와 비판이 아닌 위로를 건네는 위로자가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친구와 이웃과 가족에게 더 가까이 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에 일조하고자 합니다. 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